ShinMyeongeon. 하퍼 리의 감동적인 명언과 삶의 지혜. 사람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용기란 진정 옳은 일을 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이 태어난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진실을 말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편견은 무지의 결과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중요한 덕목입니다. 어린 시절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이해와 동정에서 시작됩니다. 어려운 시기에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선한 행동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인간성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랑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합니다. 사람은 그들이 하는 일로 판단받습니다. 정직은 항상 최선의 정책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성장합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의 행동으로 판단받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편견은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열쇠입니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중요한 덕목입니다. 편견은 무지의 결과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이 태어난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용기란 진정 옳은 일을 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이해와 동정에서 시작됩니다. 어려운 시기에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선한 행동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인간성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랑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합니다. 사람은 그들이 하는 일로 판단받습니다. 정직은 항상 최선의 정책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성장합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의 행동으로 판단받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편견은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열쇠입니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중요한 덕목입니다. 편견은 무지의 결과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이 태어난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용기란 진정 옳은 일을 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이해와 동정에서 시작됩니다. 어려운 시기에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선한 행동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인간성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랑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합니다. 사람은 그들이 하는 일로 판단받습니다. 정직은 항상 최선의 정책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성장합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의 행동으로 판단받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편견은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열쇠입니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중요한 덕목입니다. 편견은 무지의 결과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이 태어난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용기란 진정 옳은 일을 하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이해와 동정에서 시작됩니다. 어려운 시기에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선한 행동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인간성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랑은 모든 장애물을 극복합니다. 사람은 그들이 하는 일로 판단받습니다. 정직은 항상 최선의 정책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용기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 성장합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의 행동으로 판단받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편견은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교육은 편견을 없애는 열쇠입니다. 사람은 그들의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킵니다. 존중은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진정한 용기는 결과에 상관없이 옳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상황을 바꾸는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인간의 본질은 선함입니다. 우리의 선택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은 우리의 성격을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중요한 덕목입니다. 편견은 무지의 결과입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들이 태어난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